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여러분들, 주술선수가 오늘 바람모음 육성상점을 달성을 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도전천하제의를 안 하거든요. 그래서 방금 전에 완료권을 하나 썼고 이 초기화권으로 한 번 더 받을게요. 자, 받아볼게요. 그러면 초기화를 해주고, 어?
엘도사님 별풍선 백 개 살아있네.
오래
결방에도 우릴 잊지마요.
엘더리스가 결방에도 잊지 말라고 별풍선 백 개를 전기세를 채워 주십니다. 엘도사 고맙습니다. 잊을 수 없지. 아! 이거 초기화 해도 못 받아요? 아니, 나 잘못 썼네. 어? 생겼는데? 어, 생겼네. 어휴. 어, 시겁했네요. 안 생기는 줄 알고. 가볼게요, 그러면. 자, 그래서 초기화를 해서 써도 여러분들, 예, 무구신이 얻어집니다. 그래서 그 도전천하제의를 하면, 저는 안 하지만 이 완료권 있을 때만 이렇게 하고, 이 황금 돋보기 세 개랑 무구신이를 줘요. 일, 고급 무구신이 여섯 개, 일반 무구신이 열 개, 두 번 하면 세 개, 다섯 개가 되겠죠. 전 두 번 썼으니까. 그래서 여기서 무구황용 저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반부터 까볼게요. 무구황용 저격입니다. 가자! 혼돈? 도라수라? 떴나? 아, 사용수는 다 떴네. 근데 떠봤자네. 구데기만 주네. 에이, 아수라는 어딨어? 아수라? 얘는 아끼면 경험치 획득 증가야? 자, 다시 가볼게요. 무구황용 저격입니다! 가자! 흑용장? 원래 있던 건가?
어? 다이쇼 뜨면 보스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네? 스사노만 다이쇼만 뜨면 되네? 아, 예. 어? 없던 게 뜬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그죠? 일반 몬스터 공격력 증가네. 어! 없던 게 뜬 것 같아요. 그죠? 어, 하나야. 흑룡장 얻었습니다. 좋아요. 짝짝짝. 오케이, 흑룡장 얻고 갑니다. 여러분들도 이번에 도전 천하제일 완료권 혹은 그 바람모험 이벤트 모험상점 자체에도 있죠? 예, 거기에 있는 고급 무구신위로 여러 무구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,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